예. 44절. 우리가 지금 감람산 강화, 감람산 lecture. 예. 주님, 인자가 오시고 세상 끝날에는 어떤 징조들이 있습니까? 예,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한 절 한 절 말씀하고 계시네요. 자, 44절입니다. 같이 읽을까요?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예, 이러므로, 이런 까닭 때문에, 다시 말하면 깨어있지 못해서 큰 화를 당한 사람들, 그런 어리석음을 보았지 않냐. 예. 그러니까 너희들도 그런 일 당하지 않도록 준비하고 있어라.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노아 여덟 식구들 제외한 나머지 사람들이 그 엄청난 비가 내리고 그리고 전 지구가 물에 잠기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을 때, 정말 어땠을까요, 여러분? 예? 예. 거기서는 이미 물속에 들어가 떠 있기 때문에 땅을 칠 일이 없습니다만 땅을 치면서 통곡하면서 후회를 했을 것 같아요. 그렇게 그 당시 그런 사람들, 그리고 특별히 여러분 깨어있지 못함으로 해서 큰 화를 당한 사람 가운데 그 어리석은 사람이 있었잖아요. 소돔과 고모라성 불로 인해서 심판당할 때, 빠져는 나왔는데 그 후에 그 뒤를 돌아봐가지고, 예. 그거는 저는 믿지는 않는데 이스라엘 성지순례를 가면 사해 근처에, 예, 롯의 처 소금 기둥이 하나 서 있거든요. 근데 저게 롯의 처라고 <laughs> 사람들이 그거 알려줘요. 가면은 이제 가이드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선교사들인데 <laughs> 저게 롯의 처라고, 소금 기둥이 있거든요. 얼마나 어리석어요, 여러분. 예. 참 어리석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일 당하지 않도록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올 거니까 뭐 하고 있어라? 준비하고 있어라. 준비하고 있어라. 네, 준비하고 있어라. 여러분, 여기 준비한다고 하는 이 동사형의 시제도 그렇고요. 생각하지 않는다고 하는, 생각하다라고 하는 말에 부정사 not을 쓴 거죠. 그러니까 생각한다고 하는 동사도 그렇고 인자가 온다고 하는 이 동사형도 그렇고 이거 다 현재형입니다. 미래도 아니고 과거도 아니고 현재, 현재.
지금입니다. 지금 준비한다는 거예요. 미래, 내일 준비해야지, 모레 준비해야지. 아닙니다. 지금이에요, 지금. 지금 오실 수 있으니까 지금 준비하라는 거예요. 지금 준비하라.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런 질문을 하셔야 돼요. 준비한다. 뭐 어떻게 하라는 얘기인가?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하실 때, 여러분, 우리 마태복음 22장을 한번 가보실래요? 22장에 가면 혼인잔치의 비유의 말씀이 나와요. 천국은 마치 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다. 아들을 위해서. 그러면서 2절에 나오잖아요. 22장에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다. 그래가지고 이제 잔치를 다 준비했어. 혼인잔치를 다 준비해서 소도 잡고 짐승도 잡고 뭐 맛있는 만나도 다 준비하고 막 잔치 준비가 다 했어. 그래가지고 그 청함 받은 사람들한테 가가지고 종들을 보냈어. 그랬더니 보냈더니요, 안 오는 거야. 밭으로 나가고요, 사업하겠다고 나가고요. 그리고 심지어 어떤 사람은 종들을 보냈는데 종들을 모욕도 하고 죽이기까지 해. 그랬더니 임금이 이 이야기를 듣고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인 그 사람들한테 가가지고 그 동네를 아주 그냥 불사르고 오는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잔치 자리에 사람이 없는 거야. 그랬더니 종들에게 이번에는 이 사람들은 청함 사람들 합당하지 않아. 그러니까 니네들이 나가가지고 길거리에 나가가지고 사람들 있는 대로 다 초청해가지고 와. 다 불러와. 나가가지고 뭐 악한 자, 선한 자 만나는 대로 다 혼인잔치 손님이 가득했어. 그랬더니 여러분 11절을 한번 보세요. 11절. 이제 임금이 데리고 온 사람들을 만나러 나갑니다. 그런데 거기서 한 사람을 봐요. 무슨 사람을 봐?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봅니다. 그랬더니 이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향해서 임금이 말합니다. 친구여, 어찌해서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냐? 그랬더니 아무 말을 못해요. 그랬더니 임금이 종들에게 말합니다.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 가서 내던져. 그 사람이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될 거야. 여러분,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막 가서 다 데리고 왔거든. 언제든지 혼인잔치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언제든지 누구든지 악한 자든 선한 자든 뭘 입어야 돼? 반드시 예복을 입는 거예요. 예복을 입어야 돼, 예복을. 혼인잔치에. 지금 근데 그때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예복을 입고 있어야 돼요. 그럼 또 질문하셔야 돼. 아니, 그러면 또 예복을 입는다면 그러면 뭐 양복도 입고 멋있는 뭐 한복도 입고 뭐 맨날 이러고 살아야 되는 건가? 여러분, 이건 무슨 얘기냐면 준비하는 거거든요. 늘 예복을 입고 있어야 돼. 늘 왜냐하면 오늘이 혼인잔치 있으니까. 오늘 혼인잔치에 우리가 청함을 받을 수 있으니까. 오늘 그 자리에 우리가 뭐 일하다가도 뭐 진짜 선한 자 악한 자 관계없이 청함을 받을 수 있는 거거든. 상황의 초청을 받을 수 있는 거니까 그 임금 앞에 나가서는 반드시 예복을 입고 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이 예복은요, 뭘 얘기하냐면 그리스도 예수의 옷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특별히 더 말한다면 흰 옷을 얘기해요. 흰 옷. 흰 옷. 네. 준비한다고 했을 때 우리가 늘 그리스도 예복을 입고 있어야 돼요. 흰 옷을 입고 있어야 돼요. 저는 그것이 예수님께서 그 변화산에서 우리한테 보여준 하나의 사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 변화산에 가시잖아요. 다볼산인지 헤르몬산인지 다볼산에 가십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 데리고 가서 기도하시잖아요. 그런데 옷이 무슨 옷으로 변했대요? 사람들이 빨래를 해도 저렇게 희게 만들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 흰 옷을 입는 그 옷으로 완전히 바뀝니다. 근데 거기서 누구를 만나요? 누구와 대화를 해요? 예수님보다 적어도 1400년, 1500년 전의 인물이었던 모세를 만나고요. 그리고 800년 전의 인물이었던 엘리야를 만납니다. 뭘 얘기를 하는 거예요? 거기에 지금 뭐가 이루어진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 거지. 예. 거기에 누가 이루어진 거예요? 그 장면을 보잖아요. 근데 너무 좋은 거야, 그게. 그러니까 오죽했으면 그것을 비몽사몽간에 본 베드로가 여기다가 초막 짓고 우리 여기서 영원토록 삽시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천국이 이루어진 거야. 누구를 만난 거야. 근데 거기에 예수님이 입은 옷이 있어. 그 옷이 뭐냐면 흰 옷이에요. 흰 옷. 깨끗한 흰 옷. 자, 우리 한번 요한계시록 봐요. 여러분, 요한계시록. 자, 이렇게 해석해 나가겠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을 가봅시다. 사도 바울은 그것을 그리스도의 옷이라고 이야기했고, 로마서 13장에서 우리가 옛날에 그 옷을 벗고 새로운 옷, 그리스도 옷을 입어야 된다라고 하는 말을 했고, 자, 요한계시록 3장에 가보면 사데교회 이야기를 하면서 거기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사데의 3장 4절에 보면, 그러나 사데의 4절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고로 같이 읽겠습니다. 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옷을 입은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흰옷을 입은 자들입니다. 예수님처럼 변화산에서 그 흰옷을 입고 천국을 이룬 것처럼 그래야 여러분 그게 준비한 거거든. 그 옷을 입고 있어야 돼요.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않는다. 흰옷을. 근데 사데교회에 보니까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야. 그 흰옷 입은 게 합당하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나와 함께 다닌다. 네. 여러분 7장을 가보세요. 요한계시록 7장이 14만 4천 장입니다. 14만 4천, 그 유명한 14만 4천 장이에요. 7장이. 근데 여러분 14만 4천 명, 이게 이제 완전 수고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게 될 텐데, 완전하게 구원이 완전하게 이루어지는 그 상태가 될 텐데, 여러분 이 장로 중에 그 네 명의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누구에게 묻냐면 사도 요한에게 묻습니다. 7장 13절을 보세요. 장로 중 하나가 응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나는 여기 사도 요한을 말합니다. 환상과 계시를 경험하고 있는 사도 요한에게 물읍니다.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고 또 어디서 왔냐? 이렇게 질문했어요. 흰옷 입은 자들이 14만 4천에 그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고 어디서 왔냐? 그랬더니 이렇게 대답해 줍니다. 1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여러분 흰 옷이라고 하는 게 뭘 의미하는지 알겠죠? 이제 예복이 흰 옷인데 흰 옷이 뭘 얘기하는 건지 알겠죠? 이거 흰 옷을 늘 준비해야 돼요. 근데 보니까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다. 어린 양의 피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옷을 씻어 희게 하였다. 그게 흰옷 입은 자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면 또 이렇게 질문해야 합니다. 옷을 씻어 희게 했다? 이건 또 무슨 얘기지? 뭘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러면 또 성경은 성경으로 해석하는 게 좋으니까. 19장 가봅니다. 요한복음 19장. 네. 19장 8절입니다. 네. 같이 읽겠습니다. 네. 19장 8절. 어린 양의 드디어 혼인잔치가 벌어지는데요. 그 혼인잔치, 아까 얘기한 마태복음 22장에 그 예복 입은 사람가 뭘 얘기하는 건지 이제 드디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흰 옷을 늘 준비하고 있어야 합니다. 예비하고 있어요. 흰 옷을 입고 다녀야 합니다. 19장 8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더라 하더라. 여러분, 여기 세마포 흰 옷입니다. 예, 세마포 흰 옷입니다. 그 옷은 뭐냐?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여러분, 여기 옳은이라고 하는 말, 디카이오, 예, 디카이오순의 옳은. 여러분, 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던 뭡니까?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 우리가 생각하는 이 땅에서의 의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예? 물론 이 땅에서도 우리가 의를 행하는, 정말 당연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의를 이루면 당연히 이 땅에서 우리는 의롭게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만, 여기서 말하는 이 땅에서의 옳은 그런 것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 땅에서의 의는 늘 한계가 있어요. 예. 늘 한계가 있다고. 우리한테는 의지만 다른 사람한테는 그게 불의가 될 수 있는 의가 있잖아요. 그건 온전한 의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겨주시는 의입니다. 뭐를 통한 의냐? 믿음을 통한 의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옳은 일의 행실, 그리고 우리가 입는 세마포 옷, 결국 흰 옷, 예복이 뭔지를 알 수 있겠습니까? 아, 준비하고 있으라고 하는 옷은, 준비하고 있는다고 하는 이야기는 우리의 삶 속에 모든 일들 속에, 모든 사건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한 그 믿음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고 그 믿음으로 사는 삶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 여러분, 오늘도 우리 인생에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모든 일들을, 하나님이 의로 여겨주셨던 그 믿음을 통해서 그 모든 것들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게 바로 흰옷을 입은 상태입니다. 그게 바로 준비한 상태입니다. 모든 일들을 다 믿음으로 보는 거예요. 내 기준으로 보는 게 아닙니다. 내 생각으로 보는 게 아니라, 내 인생에 왜 이런 사건이 오늘 일어났지? 네. 내 기준으로 보면 절망할 수밖에 없고 슬플 수밖에 없고 아플 수밖에 없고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오늘 깨어있는 거야. 오늘 준비하라고 그랬어요. 지금 준비하라고 그랬어요. 근데 그 일어난 사건을 뭐로 보는 거예요? 믿음으로 보는 거야. 예수가 내 인생의 주인이지. 내가 혹시나 죄 문제로 인해서 내가 오늘 고통받고 있고 힘들어한다면 그것 또한 예수를 그리스도로 보는 믿음의 시각으로 그 죄 문제를 보는 거예요. 그리고 죽음 문제를 보는 거야. 예. 그래서 오늘 여러분, 만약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믿음이라고 하는 시각으로, 예?
자기 남편 롯에게 알려줬잖아. 뒤돌아보지 말고 그냥 똑바로 나가. 뒤돌아보지 마. 예? 예. 그 소알 땅을 향해서 똑바로 나가. 뒤돌아보지 마. 예. 보지 말고. 예. 만약에 그 믿음을 가졌다면, 그 믿음을 끝까지 그렇게 하고서 끝까지 그렇게 봤다면 소금 기둥 되지 않았을 거야. 근데 뭐로 보지 않았냐? 믿음으로 보지 않았거든. 그 말씀대로 보지 않았거든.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여기 준비한다고 하는 이 말씀이, 예? 이 준비한다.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올 거다. 예복을 입어야 되는데 그 예복이 우리가 말하는 눈에 보이는 육신적인 흰옷을 말하는 게 아니고, 예, 예복이, 예, 흰옷을 말하는 게 아니고, 아, 옳은 행실이구나. 성도들의 옳은 행실. 그 옳은 행실이라고 하는 게 모든 행함에 있어서 인생을 살아가는 모든 문제에 있어서 옳은 것. righteousness. 하나님이 여기시는 의의 문제로, 예, 그것을 보는 거야. 다시 말하면 믿음으로 보는 거야. 예, 믿음으로. 예. 그게 안 보였던 다윗이 비로소 잠을 잤어. 일어났어. 아, 이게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신 거구나. 내가 이걸 놓쳤구나 그동안. 예? 아들 녀석이 저 헤브론에서 나라를 일으키겠다고 말이지, 아버지한테 대들겠다고 그런 일들을 벌일 때도 내가 그런 것들을 못 봤구나. 예? 그리고 내가 지금 도망가고 있는데 내가 야, 이런 것들을 내가 놓치고 있었구나. 내가 잠을 자고 일어나고 깨어서 이렇게 있는 이 자체가 하나님이 나를 뭐하고 계시다? 붙들고 계신 거구나. 뭐로 본 거야? 믿음으로 본 거잖아요. 다시 말하면 믿음은 뭡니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그 믿음이 뭡니까? 하나님이 반드시 뭐 하다는 거? exist, 존재한다고 하는 사실을 믿는 그 믿음으로 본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속에 뭐가 생겨? 옛날에 10대 때 했던 골리앗 앞에 섰던 그 마음이 돌아오지 않았겠습니까? 너는 창으로 나오고 칼로 나오지만 나는 누구의 이름으로 나간다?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간다. 그러니까 골리앗이 어떻게 보여? 네, 그 믿음이 다시 회복이 되는 거지. 여러분 오늘 이거 놓치지 맙시다. 너희 준비하고 있어. 예복 입으셔야 돼요. 언제 시도 때도 없이 우리한테 물어보십니다. 너 지금 오늘 잔치 벌였는데 왜 예복 안 입었어? 한 사람 딱 지적해서 쫓겨난 거예요. 잔치자리입니다. 오늘 혼인잔치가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주님이 이 땅에 오시는 날이 오늘 일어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뭘 요구하느냐? 준비하고 있으라는 거예요. 뭘 준비해? 예복을 준비해야지. 흰옷을 준비해야지. 그 흰옷이 뭐냐?
옳은 행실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사는 겁니다. 예, 여러분 오늘 인생의 여러 가지 사건, 생각들, 마음들 이런 게 일어날 수 있, 그때마다 뭐로 반응하냐? 예, 하나님이 여기시는 그 믿음을 통한 의로 반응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오늘 우리의 인생이 혼인잔치가 오늘 이 땅에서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재림하시고, 예, 해서 오늘 혼인잔치가 이루어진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왜? 우리가 뭐하고 있기 때문에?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준비. 예. 기도하겠습니다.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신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생각지 않은 때 인자가 온다고 하는 말, 이 말 다 헬라어 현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오늘입니다. 오늘. 바로 오늘입니다. 지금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새벽에 일어났는데 혹시나 어떤 일로 인해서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염려가 되십니까? 예, 오늘 우리에게 뭘 요구하시느냐? 지금 우리에게 뭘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흰옷을 입었는지 예복을 입었는지 우리에게 질문하고 계십니다. 만약에 오늘 이 시간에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신다면, 나 목사야, 너 왜 예복 안 입었어? 너 왜 흰옷 안 입었어? 이렇게 나무라시고 우리가 쫓겨날지도 몰라요. 예. 여러분 이 시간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옳은 그 믿음을 통한 의의 옷을 입는 그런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그 믿음으로 반응하면서 오늘 하루를 멋지게 살아냅시다. 기도하겠습니다.